금천구의회 강태섭 부의장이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주민으로부터 아들의 취업을 대가로 돈을 받은 혐의 때문인데요. 현역 정치인의 구속에 지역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대영 기자입니다.
강태섭 금천구의회 부의장이 지난 11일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앞서 서울 남부지검은 뇌물수수 혐의로 강 부의장을 독산동 자택에서 체포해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검찰은 지난 2012년 주민 전모 씨로부터 아들의 취업을 대가로 강 부의장이 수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천구 시설관리공단에 채용된 전 씨 아들은 지난 6월 허위 경력이 적발돼 해임됐습니다.
그렇게 판단했으니까 구속영장을 청구했겠죠. 수사 중이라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
이번 일로 지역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역 언론이 주는 의정대상을 2년 연속 수상할 만큼 강 부의장이 그동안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한 동료 의원은 여러 차례 의혹은 있었지만 본인이 결백을 주장해 의심하지 않았다며 이런 일이 발생해 당혹스러움과 함께 안타까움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금천구의회는 정례회가 끝나는 대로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인적인 의견 모르면 이제 의원들 충원을 모아서 한꺼번에 발표하는 것도 우리 또 저쪽 내려서 한번 가서 얼굴도 한번 보고 얘기 좀 들으면은.
지난 1996년 반상균 전 구청장이 선거법 위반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이후 금천구에서 현역 정치인이 구속되기는 20년 만에 처음입니다. 씨앤앰 뉴스 김대영입니다.